유아.
십이월 이십구일 생일 축하합니다.
고마워. 아, 진아님, 잔나비님, 단먹님 다 너무 감사해요.
대로 받아 생일 축하해.
진아님은 십이만 이천. 나 이거 십만 원 이거 이거 춤을 몇 번을 춰야 돼?
하지마!
뭐, 뭐 나 축하해주러 온 거 아니야? 와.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
축하해주러
그 원호야,
좋아하는
왔는데 저러고 있으면 누구나
원호야. 나 리액션 중이어가지고 이것만 다 추고
어.
당황하겠지.
축하해주라. 원호야 다 했어. <gasps> 와, 뭐야?
생일 축하합니다.
와, 대박! 근데 이거.
좋아하는 은별이.
원호야, 나 스물세 살이야.
어? 이제 네 살 되는 거 아니야?
아니야, 이제 만 스물둘이 되는 거야.
원호님 지금 자.
그, 만 빼면 스물세.
어?
다, 은호야 다 꺼졌는데.
잠깐만. 이거 편집하면 되니까.
원호야, 그래 나이도 모르고 축하를 해주고.
아니 아니 이제 너가 스물네 살이 되니까.
스물세 살의 생일이야.
그치 그치. 아, 또 스물 스물세 개.
아.
아,
이거 그림 뭐야? 우와, 이 그림 뭐예요?
아 뭐야.
와빌리지의 영원한 막내, 영원한 막내? 고마워, 원호야.
아. 나라 침 뱉으면.
뭐야?
이거는 다이슨 에어워프 컴플리트라는 건데, 너가 이제 손재주가 안 좋아서 머리를 피고 다니잖아.
어.
아니요!
좋아서 하고 다니는 거야 혹시?
맞아, 맞아.
웨이브를 쉽게 넣을 수 있는 여섯 좀 먹었지?
오. 어, 너 술 취했냐? 그래?
어.
아, 이거, 와, 이거 말리면서 혹시 하는 건가?
아마 될 거야. 비싼 거니까 되, 되지 않을까?
우와! 고데기 맞지?
어, 다이슨 에어워프 컴플리트야.
광고냐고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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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니까 될 거야 아마.
<laughs> 숙제냐고.
고데기는 잘 모르.
우와! 이게 뭐,
그 들고 다니기 편하게 이제
이게 들고 다니
핸드백에 들어가는 크기일 거야 아마. 매직기 이런 거 필요 없어. 그냥 딱 이거 하나만 있으면은 넌 이제 너 다이슨 에어워프 컴플리트만 있으면은.
숙제냐?
아니 진짜 내가 산 거야. 한번 열어볼래?
어, 큐알로 <laughs> 사용법도 볼 수 있네.
그럼
우와! 야, 이거 비쌌겠다.
얼마 안 해.
얼마인지 물어봐도 돼?
아니야 얼마 안 해.
얼마?
일단 한번 봐봐.
나 잘 쓸 수 있을까?
복장을 좀 미안해 해주면 안 될까? 씨발 등에 점이 있구나.
어, 이쪽이 그치.
어어.
이게, 이게 본품인가 봐. 어, 이게 뭐야, 이게? 아, 여기 이렇게 삽입해서.
아, 드라이기도 되나 본데?
아, 당연하지. 씨발, 안 되는 게 없다니까. 그냥 뷰티 유튜버의 머스트템이야. 너가 뷰티 유튜버는 아니지만 그래도 이거 하나만 있으면은 여행 갈 때나 집에서 이거 하나만 딱 콘센트 구멍 하나만 있으면 돼.
진짜야?
아니? 어, 진짜로 산 건데 이게 기능이 많아갖고 내가 외우질 못했어.
아, 여기 나 이거 본 거 같아. 뷰티 유튜버들 이거 하는 거 본 거 같아.
예, 예, 이. 아, 그렇게 머리를 넣는 거야 거기다가?
그런 거 아닐까? 고마워, 원호야.
그래 그래.
이, 아, 이게 바람이 나오면서 말려지는 건가 봐요.
그치, 이게 그 다이슨 에어프 컴플리트라 갖고 머리 말리기나 뭐 고데기 매직은 뭐 모르겠네. 아무튼 뭐 이렇게 여섯 가지 기능을 이렇게 너의 머리에 이렇게 좀 할 수 있을걸 쉽게.
아, 이거 해봐, 해볼까?
그치 그치 그치. 어.
체험만 찬바람.
이름만 열심히 외워온 건가.
감사합니다. 오.
어떻게 하는 거야?
어? 그거는 이제 드라이기인가 본데?
지금 서로 이제 뭐 할지 모르는 듯.
혹시 다른 걸 써볼래?
그, 그럴까?
어, 이거는 <laughs> 어 이거는 매직인가 보네.
어.
어.
예, 그거는 머리가 젖은 상태에서 쓰는 거란다.
아, 머리가 저, 아, 아.
어, 어.
어, 아, 됐다. 아, 아, 됐네, 됐네.
아, 아, 됐어 됐어?
나 머리에 물을 먼저 묻히고 올게.
어, 그래 그래 하고 와. 됐어?
어, 묻혔어.
어, 물만 묻히면 될 거야.
어. 아, 근데 이거 설명서 보내주신 것 같거든? 설명법?
응, 응.
이만 이천사백 원. 아, 저렇게 말리면서 하는 거구나. 어, 됐다, 됐다.
된, 아, 됐어?
어, 야, 예쁘다.
어, 어, 나이스 나이스.
어, 완전, 완전 예쁜데?
어, 뭐 조금씩 터득해서 하면 되니까.
구 여긴 어디 시전하고 계시는 듯하네요.
어, 원호 지금 취했대요.
저, 미안한데 술 먹었고 좀 까먹어서 그냥 안 한 게 있거든.
어.
어?
뭐야, 이거.
그냥 상장을 만들었어.
사랑찬 많이 준비했다.
어, 내가 까먹, 까먹었네.
고마워.
<clears throat> 감사장 이은별. 감사장 이은별. 괄호 열고 김은별컴퍼니 괄호 닫고. 귀하는 자랑스러운 와빌리지의 막내로 지금까지 시청자들을 위해 얼굴을 헌신하였으며 나쁜 짓 안하고 열심히 사는 모습을 보여주어 전우애와 정성을 모아 감사장을 수여합니다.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구일 와빌리지 장남 올림.
감, 감, 감사합니다.
그래, 쉬고.
고마워, 원호야.
어.
이거 멘트도 너가 적은 거야?
어.
은별아 생일 축하해. 돈 많이 벌어서 아우디 에이팔 사주라. 김은별컴퍼니 포에버. 이러고 왔어, 근데?
어, 택시 탔어.
검은 놓고 와도 되잖아.
검? 근데 이게 빠지면 어차피 의미가 없어갖고 이거 타고 왔지.
탈 때 이거 덜 걷어가는 거였어.
이렇게 타고 내릴 때 뒤로 내렸어. 이사할 때 애들이 대단하더라고. 가볼게.
그래, 고마워. 원호 진짜 고마워.
아, 아.
진짜 고마워. 고마워. 다 님들 덕분이지. 아유, 나 근데 이거 나 너무 먹고 싶고 싶었어, 솔직히. 사진 하나 찍어놓고 얼른 먹어봐야지. 됐다. 보통 개가 저렇게 먹지 않나? 야! 야! 잘라서 먹어볼까, 그러면은? 제가 집에 케이크칼이 없어가지고.
그 세상이랑 먹으면.
조금만 먹을게요. 저 어차피 많이 안 먹으니까. 어, 잘 안 잘린다. 이렇게 잘랐어요. 딱 아무것도 없는 부분만. 어? 먹어볼게요. 음, 같이 먹으니까 맛있네. 아, 맛없을 줄 알았는데 맛있네, 이거. 맛있어.
돼지 같은 놈.
야, 은별아, 너의 하루의 시작과 끝에 내가 함께.
아, 진짜 이런 건 똑바로 하셔야죠, 이런 건.
어, 나 이런 편지 처음 써봐가지고 좀 눈물이 나서.
네.
아, 미안.
영상이 끝났답니다. 영상이 끝났답니다. 영상이 끝났답니다. 이거는 다음 영상이고 이건 추천 영상이에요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